십사 년 전 미녀들의 수다라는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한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는 외국 미녀들이 펼치는 입담과 유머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들의 눈부신 미모와 개성 넘치는 모습은 단번에 스타로 만들어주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그 당당했던 미녀들의 근황은 상상 이상으로 충격적이고 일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늘은 미수다의 전설적인 미녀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겪은 놀라운 반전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십사 년을 지나 그들의 삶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근황을 맞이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 위는 에바 포 피엘입니다. 에바는 미녀들의 수다에서 최고의 인기를 끌었던 패널로 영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독특한 배경을 가진 인물입니다. 동서양의 아름다움을 고루 갖춘 외모와 당차고 직설적인 발언으로 큰 사랑을 받았죠. 방송 중에는 남자친구가 없다고 밝혀 많은 남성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던 그녀는 이후 한국인 남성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에 얽힌 재미있는 사연도 공개했습니다. 에바는 미수다 친구들과 함께 스키장에 갔다가 남편을 처음 만났다고 하는데요. 당시 남편은 렌털 직원으로 일하고 있었고 에바는 첫눈에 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직업 없이 여러 아르바이트를 하던 시절이었고 에바의 적극적인 대시가 시작되었죠. 내세울 것 없는 나를 에바가 여섯 개월 동안 쫓아다녔다며 당시의 모습을 회상한 남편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미녀들의 수다에서 인기를 끌었던 에바는 여러 광고에 출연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아파트 광고를 비롯해 신용카드, 피부과 광고에도 등장하며 광고로 번 돈을 모아 집을 샀다며 경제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에는 예상치 못한 생활고와 육아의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결혼 후 팔 년 동안 내가 모은 돈으로 살았다. 남편이 주는 생활비는 두 달 전부터 받기 시작했지만 아이 둘을 키우기엔 너무 부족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에바는 또한 남편은 매우 바쁘다. 겨울엔 스키쇼를 운영하고 여름엔 수상 스키장에서 강사로 일하다 보니 집에 잘 못 온다며 시즌에 맞춰 생활하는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그녀는 두 아들을 임신할 당시 혼자서 많은 일을 감당해야 했던 경험을 언급하며 독박 임신과 육아에 대한 고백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방송에서 남편에 대한 비판이 커지자 에바는 이야기는 고민을 나누는 방송에서 재미있게 한 것이었고 경제적으로 더 여유가 있으면 좋겠고 남편에게 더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은 정말 착하고 아이들을 잘 돌봐준다. 결혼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불만이나 화를 낸 적이 없다. 집에 돌아오면 집안일도 돕고 아이들도 잘 챙겨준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남편에 대해 체격은 좋지만 자주 아프고 중요한 날에만 아프다고 웃으며 말하며 주변 사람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십 년차 주부이자 두 아들의 엄마가 된 에바는 한국 음식 중 청국장을 가장 좋아한다고 밝히며 이제는 입맛마저 한국인처럼 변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대회에 참가할 정도로 운동을 열심히 하며 사십 세의 나이에 여전히 탄탄한 몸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가끔씩 근황을 전하며 남편과의 유쾌한 티격태격 이야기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삼 위는 사오리입니다. 사오리는 미수다에서 귀여운 말투와 부드러운 목소리로 인기를 끌었지만 당시 일본 대표로 출연했던 그녀가 사실은 한국인이라는 사실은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사오리는 재일 한국인 이 세 아버지와 경상남도 마산 출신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재일 교포입니다. 미수다 이후 그녀는 방송과 광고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인지도를 높였고 그 다음 해에는 개그맨 정종철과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가상부부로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인기와 성공을 누리던 사오리는 어느 순간 방송에서 사라지며 그 행적이 묘연해졌습니다. 그 후 드디어 그녀의 근황이 전해졌고 그녀는 한국에서 한 남자를 만났지만 의견 차이로 헤어졌다. 그리고 딸이 한 명 있는데 내가 키우기로 했다고 담담히 털어놓으며 싱글맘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사오리는 일본에서 무려 십 년 동안 혼자서 아이를 키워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한번 백화점에서 이모를 만났을 때 이모가 자신을 모른 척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모는 그녀가 창피해서 그렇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모는 한국에서는 여자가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게 창피한 일이라며 친구들에게는 일본에서 잘 살고 있다고 말했지만 한국에 오면 어떻게 되겠냐고 꾸짖으며 사오리는 결국 일본에서 아이만 키우며 숨은 채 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모의 폭언에 상처받은 사오리는 점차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었고 결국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 카페, 식당, 서빙, 치과 보조, 옷가게 아르바이트 등 여러 직업을 전전하며 생계를 이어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 당시 매일 밤 울며 극단적인 선택까지 고민한 적이 있었다고 고백하며 그 힘든 시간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 고비를 넘기고 괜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다시 웃으며 살고 싶다는 그녀는 한국에 방문한 후 떡볶이와 추어탕 같은 한국 음식을 그리워했다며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이 위는 루베이다입니다. 노란 머리와 파란 눈을 가진 그 미모의 여성을 기억하시나요? 바로 루반장으로 유명했던 캐나다 출신 미녀 루베이다입니다. 루베이다는 미수다에서 톡톡 튀는 입담과 강력한 리더십으로 큰 인기를 끌었죠. 그녀의 화려한 입담 덕분에 이천칠 년에는 한국에서 살고 싶지만 국적 문제 때문에 요즘 많은 고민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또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취지로 시작된 인터넷 방송 루베이다 고장난 쇼에 엠씨로 출연하며 방송 제작에도 참여했습니다.
방송에서 루베이다는 한국어를 사용하고 영어 자막을 더해 캐나다인인 그녀가 한국 문화를 해외로 역수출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계속 방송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였던 루베이다는 결국 고향인 캐나다로 돌아갔습니다. 한국에서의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자 팬들은 그녀를 그리워했으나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캐나다 현지 리포터로 등장하면서 팬들에게 잠시나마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현재 그녀는 캐나다의 명문 대학인 토론토 대학교에서 철학 박사 과정을 마친 후 교수로서 새로운 길을 걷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미수다에서 최고의 브레인으로 통했던 루베이다가 언젠가 한국 팬들에게 그녀 특유의 날카로운 입담을 다시 들려줄 날이 올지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 위는 크리스티나입니다. 이탈리아 출신의 미녀 크리스티나는 독특한 억양과 재치있는 입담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천칠 년 한국인 남편과 결혼했으며 당시 남편은 성악을 배우기 위해 이탈리아에서 유학 중이었고 그곳에서 그녀는 이탈리아어 선생님과 학생의 관계로 처음 만난 후 사랑에 빠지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유럽연합위원회에서 일하는 꿈을 이룬 후 결국 일보다 사랑을 선택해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미수다 방송을 즐겨보던 시어머니의 추천으로 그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그녀는 한국어를 잘 못했지만 방송 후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고 고백하며 미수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 이후 크리스티나는 다양한 씨에프와 앙드레김 패션쇼 등에 출연하며 그녀의 독특한 억양은 많은 연예인들이 성대모사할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성공 뒤에 따라온 가슴 아픈 소식이 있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어머니가 갑자기 아프셔서 병원에 갔더니 폐암이라고 진단받았다. 어머니는 담배도 피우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았는데 암에 걸려서 많이 걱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또 어머니가 폐암 진단을 받은 지 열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다고 덧붙이며 많은 네티즌들로부터 위로와 애도를 받았습니다. 당시 코로나로 인해 병원 면회가 제한적이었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남편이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했다는 사실도 전하며 그 안타까움을 다시 한번 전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스티나는 그 감정적 위기를 잘 극복하며 현재 한국인 남편과 시어머니와 함께 십팔 년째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결혼하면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야 한다고 했을 때 그게 한국 문화인 줄 알았다며 웃음을 자아내는 에피소드를 공유했습니다. 현재 그녀는 시어머니와 성격이 잘 맞아 앞으로도 분가할 계획이 없으며 남편도 가정적이고 즐거운 성격이라 한국에서의 생활이 매우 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제는 스파게티도 김치와 함께 먹는다며 한국 주부의 모습을 완벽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크리스티나는 방송 활동을 계속하며 교수 및 강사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순간적인 실수로 티비에서 사라진 연예인 탑 사. 사 위는 이영하입니다. 이천삼 년 강호동의 천생연분으로 데뷔한 연기자 이영하는 귀여운 외모와 발랄한 매력으로 여러 드라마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에서 양미순 역을 맡아 연기 변신에 성공하며 큰 주목을 받았죠. 이 드라마는 시청률 오십 퍼센트에 근접하며 국민 드라마로 자리 잡았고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에 여러 댓글이 달렸고 그중 똥꼴레라는 아이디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이영하를 옹호하는 글을 지속적으로 남겼습니다. 이후 남자 연예인들이 이영하를 좋아한다, 인기가 많다는 댓글들이 이어졌고 이영하의 친구가 코디인데 밴 안에서도 수첩에 글을 적으며 차분하게 일한다거나 고등학교 시절 뚱뚱했지만 철저한 식단 관리를 통해 지금의 몸매를 만들었다는 등의 댓글 자신이 남긴 댓글이 추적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이영하는 아이디를 급히 변경했지만 이미 그녀의 자작극 사실은 모두 공개된 상태였습니다. 이후 이영하의 소속사는 똥꼴레라는 연관 검색어를 없애기 위해 극심한 노력을 기울였고 이 과정에서 웃지 못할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뒤늦게 알려졌기 때문에 이영하는 김탁구 이후 간헐적인 활동을 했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로는 완전히 모습을 감추게 되었습니다. 주연 배우로서 충분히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그녀가 단 한 번의 실수로 평생 지울 수 없는 꼬리표를 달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자작극이 아닌 진정한 연기로 다시 한번 국민 드라마에 출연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삼 위는 배우 조영기입니다. 조영기는 천구백팔십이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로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디딘 배우로 그 후 여러 작품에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그는 개그맨 못지않은 유머 감각을 발휘하며 예능 프로그램에서 패널로 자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엠비씨의 장수 프로그램인 세바퀴와 엠비엔의 황금알에서 그는 프로그램 초반부터 끝까지 주요 인물로 자리 잡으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황금알이 종영된 후 그는 티비에서 사라졌고 이후로 방송에서 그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조영기는 이후 유튜브 채널인 동네형 티비를 개설해 팬들과 소통을 시도했지만 초기에는 구독자가 몇백 명에 불과했으며 꾸준히 영상을 올려 현재 약 천구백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조차도 약 아홉 개월 전부터 업데이트되지 않았고 티비 출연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한편 그에게는 킬러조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별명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그가 일으킨 음주운전 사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당시 조영기는 술에 취한 채 강원도 정선군 덕송리 사십이 번 국도에서 삼십 대 여성을 차로 치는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사고 후 그는 피해자를 길 옆 풀숲에 방치한 채 자신의 차에서 잠을 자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그 사고로 여성은 목숨을 잃었고 조영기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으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으나 심신미약을 이유로 형량이 감형되었습니다. 항소심에서 형량은 오 년으로 높아졌고 이후 그는 보석으로 석방되었으나 그 사건에 대한 비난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았기에 사건 직후에는 큰 파장이 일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이 알려지자 조영기는 엄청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 후 킬러조라는 별명은 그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게 되었고 여전히 그를 지칭하는 수식어로 남아있습니다. 조영기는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 제대로 된 책임을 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강한 비판을 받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에는 댓글창이 차단된 상태입니다. 책임을 회피하기보다는 자신의 죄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위는 아이비입니다. 이천오 년 데뷔한 가수 아이비는 섹시한 무대 이미지와 반듯한 일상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아이비는 철저한 가정교육을 받으며 성장했으며 과거 인터뷰에서 여자의 몸은 신성한 존재라며 술과 담배를 멀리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청순한 이미지를 강하게 어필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이비의 전 남자친구가 그녀와의 관계를 이용해 협박을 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전 남자친구는 아이비가 휘성과 불륜을 저질렀다고 주장하며 복수심에서 협박을 이어갔습니다. 이 사건은 휘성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휘성은 이 사실을 전혀 몰랐고 아이비가 휘성에게 남긴 부적절한 발언 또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비는 그간 쌓아온 모범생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고 한동안 활동을 중단하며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다행히도 협박 동영상은 유출되지 않았고 사건이 진정된 후 아이비는 뛰어난 가창력을 바탕으로 뮤지컬 무대에서 재기를 이루었습니다. 현재는 뮤지컬 배우로서 활발히 활동하며 이미지를 회복한 상태입니다. 아이비가 이 사건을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한 평가와 함께 그녀의 과거와 이미지 관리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일 위는 서하준입니다. 서하준은 이천팔 년 연극 죽은 시인의 사회로 첫 선을 보인 후 이천십삼 년 드라마 오로라 공주에서 조연으로 출연하며 점차 연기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는 처음 오디션에서 탈락했으나 제작상의 사정으로 급히 합류하게 되었고 암세포도 생명이다라는 대사로 주목받으며 주연 배우로 성장했습니다. 이 드라마 이후 서하준은 여러 일일 드라마와 아침 드라마에서 주인공으로 캐스팅되며 연극배우 시절의 무명 시절을 어느 정도 보상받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 정글의 법칙에 게스트로 출연하면서 남자 배우로서 입지를 넓혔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촉발된 논란이 서하준의 활동을 전면 중단시켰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한 남성이 알몸으로 부적절한 행위를 하고 있는 사진이 유출되었고 그 남성이 서하준과 매우 닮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서하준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떤 해명도 하지 않았고 에스엔에스를 비공개로 전환하며 그로 인해 논란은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소속사는 서하준과 십 일간 연락이 되지 않았다고 밝혔고 그 사이 추가로 다른 영상과 사진이 유출되었으며 여러 남자 배우들이 거론되었으나 자신이 아니라고 주장한 배우들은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서하준은 그 후 자숙의 시간을 보내다가 이천십칠 년 칠월 엠비씨 비디오스타에 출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과거의 사건에 대해 언급되었고 서하준은 그냥 조용히 있었다. 주변 사람들은 많이 힘들지? 라고 위로했지만 당하지 않은 사람과 당사자는 다르다. 창피함은 반나절도 안 갔고 화나 증오심이 생겼다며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왜 해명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대해 누가 봐도 나라고 인식되고 내가 봐도 나였기 때문에 그때 맞다 혹은 아니다라고 할 필요는 없었다면 사건의 당사자가 자신임을 사실상 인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 후 서하준은 이천십구 년 드라마 맛 좀 보실래요? 이천이십 년 불새 이천이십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방송활동을 재개했으나 이 사건이 없었다면 더 많은 작품에서 그를 볼 수 있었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연예계보다는 화류계를 선택했던 여자 연예인 TOP 사 위는 한나경입니다. 그녀가 유흥업계 출신이라는 오해를 받기보다는 사실은 이를 바탕으로 화류계에 발을 들인 것이 더 정확한 해석일 것입니다. 한나경은 성형외과 시술 결과를 영화 전망 좋은 집을 통해 대중에게 공개했으나 그녀가 주목을 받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청룡영화제에서 발생한 논란이었습니다. 그 후 여러 영화에 출연하며 성형미를 강조했지만 대중의 관심은 곧 식어갔고 제작사들 역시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한나경은 부산으로 내려가 활동을 이어갔고 그곳에서 이 차는 나가지 않는 아가씨라는 별명을 얻으며 활동하던 중 한 사업가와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한나경은 이 차는 거절하지만 스폰은 받는다는 원칙을 고수하며 이 사업가와 관계를 지속했고 사업가는 이를 핑계로 매달 부산을 방문하며 아내와 한나경 사이에서 이중적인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사업가의 아내는 남편이 가져온 쇼핑백에서 긴 머리카락을 발견하고 그의 등에 남아있던 손톱 자국을 보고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의심은 곧 확신으로 바뀌었고 그날 밤 발신자 표시 제한 전화가 세 차례 걸려오며 다음날 아내에게 임신 초음파 사진 두 장이 전송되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바로 한나경이 보낸 것이었고 이로 인해 아내와 한나경의 갈등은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사업가의 아내는 처음엔 이혼을 고려하지 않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 했지만 한나경이 보낸 결혼은 끝났어요라는 메시지와 자존심을 짓밟은 내용에 결국 소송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소송 과정에서 한나경은 사업가가 유부남인 줄 몰랐다고 주장하며 사천만 원의 보상을 요구하는 맞소송을 제기했으나 패소했고 사업가의 아내에게 천오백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한나경의 과거가 공개되면서 그녀를 찾는 고객은 더 이상 없었고 그녀가 일할 수 있는 업소들도 모두 등을 돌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경은 여전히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그녀를 위해 별풍선을 보내는 팬들이 여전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 위는 장미인애입니다. 장미인애는 대표작은 많지 않지만 대중의 인지도로 보면 상위권에 속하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해 거침없이 자신의 의견을 표출하며 소신을 밝혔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스폰서 제안에 대해 불쾌감을 표현하며 소신 있는 배우라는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노현동의 텐프로 업소에 출근한다는 보도가 나오자 큰 논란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장미인애는 매일 출근한 것은 아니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업소의 모습을 보였으며 고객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어 예약이 어려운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미인애는 배우로서의 자부심을 잃지 않았고 다른 접대 여성들과는 달리 술자리에서 거의 말을 하지 않는 도도한 태도를 유지했다고 업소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장미인애는 강한 불쾌감을 표하며 해당 보도를 사실무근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러나 유흥업계 내부 관계자들은 일부 여자 연예인들이 텐프로 업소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드물지만 존재한다고 인정하며 이들은 일반 접대 여성들과는 달리 특별한 손님이 있을 때만 룸에 들어가 인사하거나 술을 한두 잔 따르는 초대 손님 형태로 활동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기에 장미인애가 정기적으로 출근한 것인지 아니면 특정 손님만 상대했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장미인애는 해당 보도를 보도한 언론사를 상대로 강력한 대응을 예고하며 고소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으나 수년이 지난 현재까지 실제로 고소장은 접수되지 않았습니다. 이 위는 한서희입니다. 한서희는 연습생으로 활동했지만 데뷔에 성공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예계에서 광범위한 인맥을 자랑하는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텐프로라는 멤버십 클럽에서 일하며 재력가와 톱스타들만 출입할 수 있는 공간에서 활동했음이 밝혀지면서 더욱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빅뱅의 탑, 아이콘의 비아이 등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연예인들과 연관된 사건에 자주 등장하며 저격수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고 와이지의 수장인 양현석마저 그녀와 관련된 논란에 휘말리면서 한서희는 연예계에서 판도라의 상자와 같은 존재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녀는 연습생 시절 여러 기획사에서 영입 제안을 받았고 플레디스와 젤리피쉬에서 데뷔 준비를 하였으나 텐프로에서 단 삼 시간만 일하고 이백만 원을 현금으로 받으면 자신만의 길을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과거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보여주었던 순수하고 청순한 모습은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기게 했습니다. 일 위는 최영아입니다. 그 이후 거짓 폭로 논란에 휘말리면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으나 경제적으로는 여전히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주도에 마련된 오피스텔과 생활비를 지원해준 스폰서 덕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도 또 다른 논란이 터졌습니다. 이번에는 가수 이재훈과 함께한 음주가무 동영상이 문제가 됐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지인들 간의 모임에서 찍힌 것이었지만 이를 본 스폰서가 실망하고 문제를 삼게 되었습니다. 최영아가 남성 연예인과 새벽까지 술과 탁월한 의사소통 능력으로 두각을 나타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부산에서 활동하던 그녀는 어느 순간 모습을 감추었고 현재는 연락이 끊긴 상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